네, 랜선 tasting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랭스가 있고요. 여기 에페르네라고 있습니다. 이 두 도시가 이 샴페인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개 도시인데, 에페르네를 기준으로 위에가 이제 몽타뉴 드 랭스, 피노누아가 유명한, 그 다음에 밑에 보면 꼬뜨 데 블랑이라고 있습니다. 샤르도네가 유명하죠. 그 다음에 바로 여기 옆에 발레들라 마른이라고 있어요. 여기는 피노 뮤니에가 유명합니다. 바로 이 트리스탕이 이 발레들라 마른에 위치해 있어요. 이렇게 강이 있거든요. 이게 마른강이에요. 마른강. 마른강 양쪽으로 이제 딱 포진되어 있는 여기가 발레들라 마른입니다. 트리스탕은 그 중에서도 약간 서쪽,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 오늘 할 샴페인 샹파뉴 Tristorn Yest. 큐베 이름이 발레입니다. 발레. 품종은 피노 뮤니에 백 퍼센트. 그러니까 발레들라 마른에서 가장 유명한 피노 뮤니에 백 퍼센트로 만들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포도가 베이스고 그게 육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이 트리스탕 예스트의 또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죠. 솔레라를 이제 사십 퍼센트 썼습니다. 그리고 등급은 에이오씨 샹파뉴, 그리고 알코올은 십이 점 오 도. 올해 첫 출시한 라인으로 지역 대표 품종인 피노 뮤니에를 풍성한 스타일로 표현한 샴페인입니다. 트리스탕의 특별한 매력인 솔레라 방식의 reserve 와인이 사십 퍼센트 들어가서 오픈 직후부터 잘 익은 사과, 배향을 시작으로 구수한 견과류가 느껴지는 우아한 산화 뉘앙스가 인상적이고, 시간이 지나면서 살짝 느껴지는 브리오슈 뉘앙스와 꽃향이 샴페인의 향과 맛을 더 다채롭게 합니다. 입안에서는 풍부한 과실이 차오름과 동시에 느껴지는 살짝 묵직한 바디감은 다양한 음식과도 매칭이 좋으며, 끝에서 올라오는 쌉싸름한 minerality와 산도의 조화도 긴 피누, 피니시로 이어져 기분 좋은 마무리가 됩니다. 추천 페어링은 갑각류, 숙성회, 불고기 피자, 탕수육 이렇게 적어놨는데 저희는 오늘 불고기 피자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저희 랜선 tasting 한번 해볼까요? 일단 색을 먼저 한번 볼까요? 뮤니에 백 퍼센트답게 완전 그 밝은 색은 아니에요. 색 살짝 빠진 금빛. 네, 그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연수님께서 볏짚색 얘기해 주셨는데 어우, 맞는 것 같습니다. 자, 향을 한번 맡아볼까요? 아우, 너무 좋네요. 일단은 그 과실향이 너무 좋습니다. 과실향이. 뭐 사과라든지.
아, 그런 녹진한 사과 느낌이랑 같이 또 상큼한 그런 시트러스 계열 향이 또 같이 나가지고
맞아요. 음, 초반부터 좀 그런 견과류 뉘앙스도 좀 있죠. 예, 산화 뉘앙스도 분명히 좀 있습니다. 좀 브리오슈 같은 것도 좀 너무 과하지 않게 좀 은은하게 나는 것 같아요. 지금 초반에.
음, 초반부터 향이 막 뿜뿜 뿜어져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음, 맛 볼까요? 나 어떤 느낌이냐면 일단 처음에 들어올 때부터 산도가 굉장히 강합니다. 입에 딱 닿는 순간부터 상큼한 게 확 들어오는데 입에서 계속 돌리니까는 파인애플 복숭아 맛 쿨피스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
음, 음, 음.
되게 파인애플 뉘앙스 있잖아요. 예, 그런 뉘앙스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러니까 좀 열대과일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유질감이 좀 좋다 보니까는 딱 삼키고 났을 때 피니시가 굉장히 좋아요. 혀도 좀 약간 얼얼하고, 그 다음에 당연히 뭐 침은 막 되게 잘 나오고.
그리고 또 초반에 과실이 좀 강하다 보니까 이게 좀 물리거나 이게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끝에 마무리가 좀 드라이하게 마무리되니까 부담스럽지가 않네요.
음. 어. 음. 음.
시음 온도는 지금 좋은 것 같아요. 한 십 도, 십일 도 정도에 맞춰가지고 뭐 드시면 좋을 것 같고, 너무 차가우면은 상큼함이 조금 줄어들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저는 요 상큼함이 너무 좋아요. 처음에 들어올 때도 상큼한데 중간 이상부터도 계속 그 산도도 좋고 파인애플 뿐만 아니고 무슨 오렌지 같은 그런 뉘-, 뉘앙스가 너무 좋아서 그런 거를 즐기기에는 온도를 살짝 올리는 게 낫다. 어, 그 되게 은은한 구수함이 있어요. 그 산화 뉘앙스, 견과류 볶은 그런 구수함도 있고, 그러니까 병숙성에서 오는 좀 브리오슈나 토스트한 그런 뉘-, 뉘앙스도 되게 은은하게 있어요. 절대 많지는 않고. 음, 아, 거품!
보들보들.
샴페인은 따고 나서 이렇게 한 삼십 분 정도 지났을 때 거품이 너무 좋습니다. 모래사장 있잖아요. 엄청 고운 모래. 그런 데다가 손을 이렇게 푹 넣, 넣었을 때 손에 느껴지는 그 감촉하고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어, 되게 텍스처가 너무 좋고 산도도 너무 좋고, 제가 그 이 트리스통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보통 요즘 알엠들이 약간 유행이에요. 좀 솔레라 쓰는 게. 그러다 보니까 너무 맛이 좀 획일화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어떻게? 좀 너무 산화 뉘앙스를 강조한다든지 아니면은 산도를 못 살려요.
음. 음.
트리스통은 그 와중에 산도가 너무 좋으니까 아, 이게 복합미가 진짜 너무 좋은 거죠.
그리고 입안에 넣었을 때 진짜 과실이 충만하거든요. 아, 이 와인을 만들 때 얼마나 과실을 집중도 있게 만들었구나 이런 게 느껴져서 또
음. 네. 어, 너무 신기한데요? 지금 초반이랑 맛이 완전히 달라요. 처음에는 그냥 상큼한 파인애플 주스 같았는데 지금은 완-, 완전 달라. 기분 좋은 그 쌉싸름함. 와, 그게 엠제이님께서 어제 민어에 민어전이랑 먹었는데 너무 좋았다. 나머지 지금 마시고 있는데 하루 지나도 너무 좋으네요. 닥터오토님께서 toasty하면서 산도도 있고 피니시에서 씁쓸한 맛이 있네요. 지금 삼십 분 좀 지나니까는 어, 플로럴한 게 올라오기 시작해요. 저는 진짜 좀 핑크핑크한 그런 꽃들 있잖아요. 완전 하얀 꽃보다는 좀 노랗고 좀 핑크핑크한 그런 꽃향. 지금은 어떤 산도를 딱 쉽게 말씀드리면은 오렌지랑 오렌지 껍질 있잖아요. 오렌지를 통째로 씹어먹는 느낌이에요. 아까 초반에는 진짜 파인애플 산도였는데 지금은 오렌지 산도. 와, 아까 산도가 좀 더 좋아졌다. 둘 다 비슷한가? 아무튼 닥터오토님이 배향도 나는 것 같아요 하셨는데 맞습니다. 저도 좀 시원한 배향. 근데 너무 아삭거리는 배 말고 살짝 무른 배. 한 시간 tasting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은 좀 구수한 향이 좀 더 많이 나는 것 같죠? 저는 딱 그 크루아상, 아침에 갓 나온 크루아상을 바사삭 째가지고 코에 박았을 때 나는 그 살짝의 그 buttery한 거랑 toasty한 느낌 플러스 견과류, 거기다가 땅콩이랑 호두를 탁탁탁 박아가지고. 근데 또 과실향도 은은하게 나요, 계속.
음, 음, 난 그- 저는 과실향 많이 느껴집니다.
예.
음, 온도가 좀 차갑긴 하거든요, 지금.
어, 근데 지금 좋은데요?
근데 그거만의 또 매력이 또 있어요.
어, 지금 좋은데요?
음.
지금 뭐가 좋냐면은 온도를 좀 낮추니까 오히려 좀 과실이 좀 살아나는 것 같아요.
약간 좀 무게감이 있다고 했는데 조금 더 가벼워졌고 그거에 비해서는
음, 그러니까 되게 재밌어요. 처음에 완전 파인애플 주스 같다가 완전 또 진해졌다가 지금은 다시 좀 약간 이런 느낌?
음, 밝아졌어.
어. 음, 진짜 얘는 좀 천천히 먹어야 됩니다. 와인의 변화를 좀 느끼면서 먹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한 번에 마시면은 아, 너무 아까워요.
불고기 피자입니다. 불고기 피자.
치즈 피자를 사가지고 이제 토핑을 하고 또 치즈를 추가했죠.
어, 그냥 음, 어,
음, 잘 어울리네.
빨리 시키세요. 불고기 피자입니다. 와, 물론 다른 피자도 맛있을 것 같은데 얘 그 쌉싸름하면서 그 견과류, 그 녹진한 뉘앙스가 너무 잘 맞아요.
음. 이제 불고기 소스랑 좋으니까 음, 그냥 불고기랑도 먹어도 될 것 같고요.
음, 저도 지금 그 얘기 하려고 했어요.
그죠? 음.
어, 불고기랑 이렇게 잘 어울릴 줄 몰랐어요.
이 샴페인이 좋은 점이 뭐랑 먹어도 다 맛있더라고요.
음,
저희가 다양한 거랑 먹어봤거든요. 무게감도 있고 좀 풍성한 스타일이다 보니까 웬만한 거 다 잘 받아주더라고요.
음, 음. 해산물 종류로 가시겠다 그러면 저는 참치나 오마카세 같은데 좀 진한 그런 숙성회.
음. 숙성회, 초밥.
음. 한 시간 반 taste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지금 뭐 딱 밸런스 좋게 잘 나네요. 과실향하고 그 구수, 구수한 뉘앙스. 음. 샴페인에서 가장 중요한 그 두 가지인데 그 두 가지가 아주 밸런스 좋게 잘 난다.
지금은 밸런스가 너무 좋네요.
뭐 하나 튀는 게 하나가 없습니다. 그리고 거품이 아까 초반보다 이제 조금 사그라들었잖아요. 근데 오히려 그게 더 좋아. 뒤에서 살아나. 처음에 막 쏘는 게 아니고 계속 굴리고 있으면 뒤에서 올라와요, 거품이.
엠제이님이 누룽지 사탕 느낌이 살짝 올라온다.
어, 너무 좋은 비유인 것 같습니다. 예. 삼십 분 후부터 계속 지금까지 한 1시간 정도 느낀 거긴 한데 저는 미네랄이 너무 좋아요. 그 쌉싸름한 미네랄. 그 샴페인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 요소도. 그 느낌이 너무 입안에서 싹 맴돌아가지고 피니시가 너무 좋고.
초반에는 되게 좀 묵직하고 좀 솔레라 그런 이제 산화 뉘앙스가 많다고 했는데, 어, 이제는 사실 그것보다 진짜 교황님이 말한 미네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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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한 시간 반 됐으니까 저희 벌써 한 네 번 tasting 한 거잖아요. 좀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 같아요.
음.
파인애플 주스처럼 시작하다가 가라앉다가 다시 좀 올라왔다가 지금 약간 이렇게 약간 이런 거. 뭐 어차피 뭐 삼십 분 뒤에 한 번 더 할 거긴 하지만 어 지금 딱 밸런스 좋고 이대로 이제 쭉 가지 않을까 뭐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두 시간 tasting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크게 달라지진 않은 것 같고요. 음, 되게 구수하고 산한 뉘앙스가 너무 좋게 올라옵니다. 큰 변화는 없는데 어, 되게 차분해지고 온도가 너무 좋아요. 지금 온도가 아마 제가 볼 때는 한 십이 도 정도는 되는 것 같거든요. 그 정도에 맞춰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냥 냉장실에 넣어놨다 꺼내가지고 천천히 온도 올려가지고 먹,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은 그냥 먹기 되게 편해진 그런 느낌이에요. 산도도 좀 가라앉았어요. 오히려 좀 쌉싸름한 게 많이 올라와가지고 좀 음식이랑 먹으면 좋을 것 같고, 뭐 정리를 하면은 한 두 시간 정도에서 마무리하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인원수가 많으면은 처음에 좀 마시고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있다가 한 번 더 마시고 이러면 좋을 것 같고, 그냥 천천히 마시고 싶겠다 하면은 그냥 한 두 시간에 걸쳐서 쭉 드시고요. 만약에 나는 어, 다 못 마시겠다 하면은 한 삼분의 일 정도 남겨놓고 그 다음날 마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온도가 높을 경우에는 좀 더 풍성한 느낌이 더 많이 나고, 또 온도가 살짝 좀 차가우면 조금 더 여리여리하면서 좀 밝은, 밝고 상큼한 느낌이 많이 난다.
맞아요. 약간 상큼한 느낌? 음. 네.
그러니까 좀 취향에 맞게 온도를 조절하시면 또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맞아요.
음.
처음에는 막 좀 파인애플 주스처럼 상큼하다가 좀 진해졌다가 다시 좀 상큼해졌다가 약간 요 롤러코스터를 좀 타면서 마지막에 딱 그냥 밸런스 좋게 차분해지는 딱 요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랜선 tasting은 여기까지입니다.